2025년 10월 14일에 로보스타가 상한가를 쳤잖아요.
이게 그냥 시장 좋아서 오른 게 절대 아니고요. 로보스타의 위상, 그러니까 모회사인 LG전자 안에서의 역할이 근본적으로 재평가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특히 그 LG전자의 B2B 사업이나 자동화 전략, 이런 미래 먹거리에서 로보스타가 핵심 실행 도구로 부상했다는 거죠.
일단 시작은 그 LG전자 조주완 대표가 연초에 로봇은 확실한 미래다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B2B 육성 얘기도 계속 강조했고요.
근데 그게 그냥 말로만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진짜 로보스타 역할 변화로 이어진다는 신호로 시장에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거죠. LG전자 B2B 자동화 전략의 거의 독점 파트너 같은 느낌으로요.
그래서 투자 논리가 이제 명확해지는 건데요. 첫째는 로보스타의 수익 가시성, 이게 엄청나게 좋아졌어요. 예전처럼 뭐 경쟁 입찰하고 그럴 필요성이 확 줄어드는 거죠. LG전자의 글로벌 설비 투자, 그러니까 CAPEX 예산에 로보스타 매출이 거의 직접 연동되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아, 그럼 안정적인 장기 수익원이 확보되는 거네요.
사업 위험 자체가 낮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시너지 프리미엄인데요. 이게 단순히 그냥 부품 만드는 회사의 가치를 넘어서는 거죠. 네. LG전자라는 큰 우산 아래서 뭐 원가 절감이라든지 품질 관리, 공급망 안정성 이런 수직 계열화의 이점들이 있잖아요. 이게 로보스타의 기업 가치, 주가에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전략적 자산으로서의 프리미엄이 붙는 거죠.
그럼 이번 상한가에 뭔가 구체적인 촉매제가 있었을까요?
네, 추정입니다만 B2B 시설, 뭐 AIDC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에 대한 독점 공급 계약이라든지 아니면 기존에 한 71억 원 정도 계약이 있었는데 이걸 훨씬 뛰어넘는 대규모 계약, 이런 게 임박했다는 기대감이 작용한 걸로 보입니다.
LG 생태계 안에서 역할이 진짜 크게 바뀌네요. 가 주력 방향을 AIDC, 에너지 같은 B2B랑 로봇 중심으로 정하니까 뭐 예를 들어 MS에 납품하는 chiller 생산 라인 자동화 이런 핵심적인 부분을 로보스타가 맡게 되는 그림이네요.
단순 협력사가 아니라 이제 전략의 통합 구성 요소가 된 거죠.
특히 요즘같이 막 글로벌 공급망 불안정할 때는 자체 로봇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게 LG전자 입장에서도 엄청난 강점일 테고.
리드 타임 줄이고 맞춤형 기술 바로바로 넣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LG전자가 뭐 인도 같은데 글로벌 투자 늘리면 로보스타는 그냥 자동화 설비의 기본값 공급 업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뭐 매출 예측은 거의 확실해지는 거네요.
전 세계적으로 인력 부족하고 임금 오르고 산업 자동화 투자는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제조용 로봇에 강점이 있는 로보스타에게는 이게 다 순풍인 거죠. 기술적으로도 LG 공정에 딱 맞춰진 스카라 로봇 같은 고정밀 기술은 다른 회사들이 쉽게 따라오기 힘든 진입 장벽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LG전자가 가진 AI나 머신러닝 R&D 역량을 활용하면 smart factory 솔루션 쪽에서도 더 앞서 나갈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도 있습니다.
서비스 로봇 쪽으로도 확장 가능성이 있을까요? LG전자가 뭐 Q9 같은 거 내놓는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것도 충분히 가능성 있죠.
로보스타가 관련 부품을 만들거나 아예 플랫폼 개발에 참여하면서 역할이 더 커질 수도 있다는 기대감, 이것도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됐을 수 있다고 봅니다.
재무적으로도 그런 변화가 크겠네요. LG전자 물량을 거의 독점하게 되면 연간 계약 규모 자체가 뭐 이전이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커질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부 분석에서는 2020년 이후에는 LG전자 쪽 매출만으로도 연간 2억 달러, 뭐 우리 돈으로 2천억 원 이상 그 정도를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기존 계약이 70억대였던 걸 생각하면 엄청난 거죠.
운영 마진도 개선될 여지가 있겠고요. LG랑 긴밀하게 조율하면.
그렇죠. 판매 관리비 줄고 생산 효율은 올라가고 영업마진 개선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치평가 방식도 좀 달라져야겠네요. 그냥 과거 실적 기반의 PE 이런 것보다는.
<laughs> 미래 성장성을 봐야 하니까 PS라든지 아니면 사업 부문별 가치를 합산하는 SOTP 방식 이런 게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특히 LGEU라는 안정적인 수요처, 이 시너지 프리미엄을 한 15%에서 30% 정도 더 얹어서 평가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고요.
물론 뭐 좋은 얘기만 할 수는 없겠죠. 위험 요인도 있을 텐데요.
제일 큰 건 LG전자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아진다는 점이에요. 2026년 예측치를 보면 매출의 75%가 LG전자에서 나온다고 하거든요. 만약에 LG전자가 갑자기 투자를 줄이거나 뭐 전략을 바꾼다. 그럼 로보스타는 정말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LG전자 전략에 너무 맞춰가다 보면 수익성 높은 다른 외부 고객과의 기회를 놓칠 수도 있는 그런 지배구조 관련 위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뭐 경기순환 위험이죠. 세계 경기가 안 좋아지면 LG전자도 투자를 미룰 수 있고 그럼 당연히 로보스타 실적도 바로 나빠질 수 있으니까요. 이건 항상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 로보스타의 이번 상한가는 단순히 주가 급등이 아니라 LG전자의 미래 전략에서 정말 핵심적인 역할을 맡게 됐다는 걸 시장이 강력하게 인정한 신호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단순 부품사를 넘어서서 이제는 LG의 성장과 직접 연결된 전략적 자산으로 완전히 거듭난 셈이네요.
그래서 단기적인 변동성보다는 LG그룹 내에서 이 회사의 구조적인 위치가 어떻게 변했고 또 장기적으로 어떤 성장 가능성이 있는가 여기에 좀 더 주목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